SK텔레콤이 이동통신업 역사의 길이 남을 사고를 쳤습니다. SK텔레콤 주주님들께서는 걱정이 많으실 듯한데 이번 SK텔레콤 해킹 사건의 맥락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치명타가 될 수 있는 부분이 기업의 태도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늑장 대응이라든지 은폐 시도 의혹이라든지 미온한 대처라든지 각 단계마다 SK텔레콤 태도의 문제가 대두되는 것이 이번에 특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태의 규모가 일파만파 커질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가령 집단 소송과 같은 그런 움직임들이 있는 상황입니다. 뒤에서 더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 이번 사태는 재해가 아니라 명백한 인재라는 겁니다. 회사의 잘못된 결정으로부터 비롯된 사고인 것이고, 그렇다면 과연 SK텔레콤은 현 시점에서 무엇을 고민하고 있을까? 물론 개인정보가 유출이 된 부분에서 고객들의 피해를 걱정하는 부분도 크겠지만 회사 차원에서는 기존 고객들이 다른 경쟁 이동통신사로 이동하는 것이 아마도 가장 두려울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염두에 두고 SK텔레콤 해킹 사태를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SK텔레콤 유심 해킹 사건의 핵심 키워드는 무려 이천삼백만 명의 가입자를 보유한 일 위 통신사가 사고를 쳤다라는 것이고, SK텔레콤 망을 사용하는 알뜰 통신사까지 다 합치면 이천오백만 명에 달한다라는 겁니다. 잠재적인 피해 가능 범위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대한민국 이동통신업 역사상 최악의 해킹 사고라고 사람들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구동되는 모든 정보에 대한 보안이 뚫려버린 것이고, 가령 폰뱅킹, 주식계좌, 네이버페이 등등 금융사고 피해가 가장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가장 확실한 대처 방법은 유심을 재발급받거나 통신사를 이동하는 것이고요. 유심을 재발급받는 과정에서 일련의 소동이 또 일어났는데 SK텔레콤의 보유 유심이 고작 백만 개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예상 피해자는 이천오백만 명인데 사 퍼센트 정도를 커버할 수 있는 수량만을 보유하고 있었다는 것이고, 그래서 오월 달과 유월 달에 오백만 개씩 총 천만 개를 공수한다라고 말을 했는데 이렇게 해도 절반이 안 되는 거잖아요. 대책의 내용도 문제고 시간도 문제고 총체적 난국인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통신사를 이동하는 또 하나의 옵션이 있는 건데 SK텔레콤 입장에서는 전혀 바람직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SK텔레콤에서 강조하는 것이 바로 유심보호 서비스 가입입니다. 초반에는 유심보호 서비스에 가입을 해달라면서 이제 호소를 했었고요. 여기서도 또 문제가 생긴 것이 유심보호 서비스를 가입하는 과정에서 대기시간 같은 불편 문제가 일어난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고객 이탈을 막겠다라는 일환으로 느닷없이 갤럭시 에스 이십오 번호 이동 프로모션을 한 겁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위기를 기회로 포착한 것일지도 모르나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 너무나도 큰 무리수였다는 겁니다. 결국에 고개 숙인 SKT 신규 가입 모집 중단, 유심 보호 서비스 자동 가입 시행. 제가 궁금한 부분은 왜 처음부터 유심 보호 서비스 자동 가입 시행을 안 했냐라는 겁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대처를 했어야 고객들이 이제 불안함이 줄어들었을 것이고 SK텔레콤 역시 비판이 확대되지 않는 분위기로 갔을 텐데 많은 아쉬움이 남는다는 겁니다. 보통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 터지면은 피해 대상이 노인들이나 취약계층들이 많기 때문에 어, 이분들은 발빠른 대처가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대리점을 찾아와서 유심을 바꾸고 또 대기 시간을 감수하고 개인적으로 저런 서비스를 가입시키는 것보다 자동 가입 시행을 하게 되면은 여러모로 문제가 순리적으로 풀리는 부분이 있는데, 이 상황에서 오히려 번호 이동 갤럭시 S 프로모션을 노렸다는 것이 어처구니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가입자들이 번호 이동 대신에 이동통신사를 이동하는 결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갈아탈 수 있는 회사는 케이티랑 엘지유플러스 두 개의 옵션이 있고요. 참고로 엘지유플러스는 통신 삼 사 중에서 유일하게 화웨이의 cellular 장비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안 문제 때문에 통신사를 이동하는 건데 화웨이 장비와 관련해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개인정보 유출 관련 사고가 있었고요. 그 당시에 엘지유플러스도 SKT와 마찬가지로 무료 유심 재발급을 진행한 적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SK텔레콤에서 이탈한 숫자가 이미 어마어마하다라고 합니다. 사월 이십육일에는 SKT텔레콤 가입자 천육백육십오 명이 타 통신사로 이동을 했고요. 사월 이십팔일부터는 본격적으로 이탈이 가속화되었고 하루에만 이만 오천사백삼 명이 이탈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 뒤로 계속 이탈이 일어났고 사월 달에만 총 이십삼만 명이 이탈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탈 인원 중에는 오십육 퍼센트가 케이티로 이동을 했고 사십사 퍼센트가 엘지유플러스로 이동을 하였다. SKT가 한 발 늦게 진행하고 있는 유심 보호 서비스 자동 가입이 과연 이탈의 흐름을 막을 수가 있을까? 사월 이십칠일 이돈호 변호사의 노바 법률사무소에서 가장 빠르게 이번 해킹 사건의 문제의식을 유튜브로 전달을 했고요. 더불어 단체 소송을 진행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방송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은 가입자가 이천삼백만 명에 이르는 일 위 통신사가 개인정보 유출 사고를 당하면 그 피해 규모는 막대할 수밖에 없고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철저한 대비가 당연히 있었어야 했으며 만약 사고를 미연에 막지 못했다면 최소한 사고 발생 후의 대응은 피해자가 만족할 만한 수준이어야 한다 라면서 SKT의 대응에 대한 아쉬움을 이야기했고요. 중요한 것은 SK텔레콤 가입자들이 사고가 터진 후에도 개별적으로 연락을 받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돈호 변호사도 SKT 멤버인데 뉴스를 통해서 사고를 접했다라고 하고요. 이런 부분이 대응에 대한 문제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변호사는 SKT를 상대로 직접 개인정보 침해 단체 소송을 진행한다라는 내용을 밝힌 겁니다.
현 시점에서는 손해액을 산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신적 위자료랑 민사소송법상 손해 추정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 부분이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피해 보상을 얼마 받겠다라는 부분도 중요하지만 국민들이 하나가 되어서 목소리를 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가 인프라를 담당하는 사업을 영리의 목적으로 영위하는 회사의 잘못이기 때문에 국민에게 손해를 입힌 책임은 기업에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SK텔레콤은 에이아이나 클라우드 같은 미래지향적인 기술 부분에서는 엄청나게 투자를 하면서도 보안이나 관리에 대한 노력은 소홀히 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커들의 타깃이 하필 SK텔레콤이 되었다라고 분석이 되고 있는 겁니다. 회사별로 보안에 쓴 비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SK텔레콤이 보안에 육백억 원을 썼고 케이티는 천이백십팔억 원을 썼다라고 합니다. 엘지유플러스는 육백삼십이억 원을 썼기 때문에 보안에 쓴 돈이 SK텔레콤이 가장 적은 것은 팩트고요. 반면에 영업이익을 보면은 SK텔레콤이 케이티랑 엘지유플러스가 합친 것보다 더 많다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영업이익을 보면은 SK텔레콤은 일조 팔천이백억 원, 케이티의 영업이익은 팔천구십오억 원, 엘지유플러스는 팔천육백억 원이고, 정리를 하면은 SK텔레콤은 영업이익은 두 배 이상 벌어놓고서 보안에 쓴 비용은 가장 적었으며, 고로 보안이 뚫려서 개인정보의 유출이 일어난 부분은 기업의 경영상의 실책이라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사고가 터진 후에 기업의 태도의 문제인데, 제일 먼저 해킹을 당한 후에 이십사 시간 내에 보고를 해야 되는 정보통신망법 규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사십 시간이 지난 뒤에야 키사에 보고를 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그 이후에도 SK텔레콤 가입자들에게 사고 내용을 제대로 알리지 않았다는 거죠. 유심 교체나 유심 보호 서비스를 진행한 부분도 대처가 미흡했다라는 평가고요. 다른 회사로 가입자가 빠져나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갤럭시 S 프로모션은 특히 아쉬움이 남는다는 겁니다. SK텔레콤이 이 사건을 어떻게 보는지가 너무나도 속보인다라는 거죠. 이렇게 적절치 못한 대응이 연속적으로 일어난 부분이 있고, 이런 부분에서 집단소송의 방식으로 국민들이 목소리를 전달해야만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돈호 변호사의 노바 법률사무소에서 가장 빠르게 이번 사건의 문제의식과 집단소송에 대한 아이디어를 유튜브를 통해서 제시한 겁니다. 다른 법률사무소에서 노바 법률사무소의 진행 양식을 그대로 카피해서 진행했다라는 우픈 사연도 있었는데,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런 소송 같은 경우는 취지를 제대로 전달하는 곳에서 진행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우측 상단과 영상 본문에 집단소송에 접수할 수 있는 링크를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과거에도 여러 차례 통신사의 정보 유출 관련 사고가 있었고요. 다만 애석하게도 정보 유출 관련 집단소송에서는 소비자가 이겨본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기업의 책임으로 인정이 되지 못했다라는 것이고, 고작 한두 건만이 합의로 끝난 것이 전부였다.
늘 기업에 유리한 판결은 너무나도 큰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소비자는 잘못한 것도 없이 그냥 앉아서 정보 털리는 손해를 본 것인데 매년 수조 원을 버는 영리 기업은 피해 보상도 없이 솜방망이 처벌 수준으로 끝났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번에는 다를 수 있는 게 일단 피해 스케일이 다르고요. 또 국민들이 심각성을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집단소송에서 상식에 맞는 결과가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피해를 본 사람들은 보상을 받고 실수를 한 기업은 책임을 지는 것이 상식이 아닌가. 추가적으로 과징금 스케일에도 이목이 쏠리고 있는데 SK텔레콤은 엄청난 과징금 부담이 가해질 위기에 처한 상황이고요. SK텔레콤의 과실 수준의 확인 절차가 우선시 될 것이고 추정하기로는 오천억 원이 넘는 과징금이 추질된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고 합니다. 최장혁 개인정보보호위원회 부위원장은 과징금의 액수를 정확히 말할 수는 없지만 이천이십삼 년 엘지유플러스의 개인정보 유출 사고 때와는 차원이 완전히 다른 수준이라고 합니다. 내용을 보면 당시 엘지유플러스는 부가 서비스와 관련된 서버가 해킹이 되었고 이번 SK텔레콤의 해킹은 메인 서버가 해킹이 된 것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이 결정적인 차이라는 거죠. 개인정보보호법 개정으로 과징금 기준이 관련 매출의 삼 퍼센트에서 전체 매출의 삼 퍼센트로 바뀌었기 때문에 작년 십칠조 구천사백육억 원의 매출을 낸 것을 기준으로 삼 퍼센트를 적용하면 과징금의 규모는 오천삼백억 원에 달한다는 겁니다. 얼마가 나올지 매우 궁금한 부분이고 앞으로도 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울스워크 양말을 소개드립니다. 가격표를 보시면 경쟁 브랜드 대비 소비자가는 가장 싸지만 울 함유량은 압도적으로 높은 것을 볼 수가 있고, 제가 다른 이, 삼만 원짜리 파타고니아 울 양말도 신어봤는데 퀄리티는 울스워크 양말이 더 좋았으며 그 이유는 바로 울 함유량 때문입니다. 즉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울 양말입니다. 울 원사를 직접 제작하는 세리 코퍼레이션이라는 회사에서 메리노 울 전문 브랜드 울스워크 제품이고요. 제가 느낀 울 양말과 일반 면 양말의 결정적인 차이는 통기성이랑 건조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울 양말을 신으면 발의 건조함이 늘 유지가 되고 쾌적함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저도 계속 울 양말만 신고 있습니다. 울스워크 회사에서 광고를 받은 것은 아니고요. 쿠팡에서 구입을 하시면 F킬라에게 육 점 칠 퍼센트의 수수료가 주어지는 것이고, 실제로 제가 신는 검증된 제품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립니다. 이 제품을 사주시면 F킬라 채널 운영에도 큰 도움이 되고 구독자님도 가성비 높은 울 양말을 득템하는 윈윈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판매를 결정했습니다. 구매 링크는 하단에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